7월 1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볼게요. 39평형은 13억에서 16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 볼게요. 39평형은 7억 2천만 원에서 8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8호선 남위례역을 이용할 수 있고 위례트램 등 호재를 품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고 단지 앞을 가로지르는 위례대로를 통해 제1순환대로, 분당수서간 고속화도로 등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볼게요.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는 튼튼한 인프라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스타필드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중심 상가 및 단지 앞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청량산과 남한산성 숲세권, 입지로 쾌적하고 창곡천과 장지천 수변공원은 물론 위례 신도시를 상징하는 휴먼링과 위례근린공원을 가까이 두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초중고 원스톱 학군으로 위례초, 위례중, 위례고등학교가 모두 도보로 가깝게 위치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과 유치원 또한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